인생에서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것, 기쁠 수 있는 순간에 스스로 금지했던 것, 모든 게 힘들었으면서도 괜찮다고 버텨낸 것, 이미 끝이라는 걸 알면서도 계속 머물렀던 것, 한 번쯤 도전할 수 있었는데 무서워서 돌아선 것, 그 사람을 위한다며 나를 포기했던 것, 삶이 무너지고 있었는데 살고 있다고 착각한 것, 죽음이 무서운 게 아니다. 제대로 살지 못한 시간들이 아무 의미도 없었다는 게 더 깊고 길게 무서운 것이다. 세상은 매일 우리에게 선택의 순간을 준다. 안전한 길과 위험한 길, 편한 길과 어려운 길 사이에서 대부분은 안전하고 편한 쪽을 택한다. 그게 현명해 보이니까. 하지만 정작 마지막에 가서 후회하는 건 안전했던 선택들이다. 아무도 모르게 마음속에서 타오르던 꿈들, 한 번도 시도해보지 못한 채 시들어버린 가능성들, 좋아한다고 말하지 못한 사람, 가보고 싶었던 곳, 해보고 싶었던 일들, 모든 것이 그때 했더라면이라는 문장으로 남는다. 그러니 지금부터 이렇게 하라. 이성보다 직감이 먼저 반응하는 쪽으로, 의심보다 믿음이 이끄는 쪽으로 너를 던져라. 망설인 하루는 사라지지만 움직인 하루는 남는다. 내 속의 소리를 따르지 않는다면 그 인생은 이미 남의 것이다. 망설임은 삶을 보호하지 못한다. 기억에 남는 결정은 항상 조금은 과감했던 것들이다. 실패할까봐 두려워하지 마라. 시도하지 않는 것이 진짜 실패다. 완벽하지 않아도 시작하는 것이 완벽하게 준비하고도 시작하지 않는 것보다 낫다. 그러니 조용히 따라가지 말고 내 안의 신호에 답하라. 그게 네가 사는 유일한 길이다. 지금 구독하시면 삶의 지혜가 올라갑니다.